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해주쇼 티비의 김혜주입니다. <laughs> 네, 추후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밤 여덟 시에 생방송 라이브를 진행하는데요. 저번 소통해주쇼에서는 문자 참여만 가능했잖아요. 근데 이번 구월 소통해주쇼는 댓글 참여뿐만이 아니라 음성통화도 가능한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통화하는 방법을 미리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소통해주쇼 코너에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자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구월 이십구일 수요일 밤 여덟 시입니다. 자, 그러면 콘텐츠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모바일로 통하는 법. 두 번째, 컴퓨터, 피씨로 통하는 법. 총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잠깐! 디스코드를 이미 이용하는 분은 스킵하시고 설명란 초대 링크를 통해 통화방에 들어와 주세요. 첫 번째, 모바일 방법. 지금 시청 중인 유튜브 설명란에 클릭해서 디스코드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자신의 핸드폰 운영체제에 맞는 링크로 들어가서 설치를 진행해주시면 돼요. 설치가 끝났으면 디스코드를 실행해 가입하기를 눌러 가입을 진행 후 로그인해주세요. 로그인이 완료됐으면 시청 중인 유튜브 설명란에 다시 들어가 초대 링크를 클릭하여 통화방에 들어와 주세요. 방에 들어왔으니 통화를 해야겠죠? 왼쪽 상단에 햄버거 모양을 클릭하고 음성 채팅 하단에 대기해주세요. 테스트를 클릭해주세요. 작은 창이 하나 뜨는데요. 음성 채널 참가하기를 클릭하고 오디오를 허용해주시면 자동으로 참가되어 통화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모바일 통화 방법이었어요. 두 번째는 컴퓨터 피씨로 이용하는 전화통화인데요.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모바일 방법을 이용해주세요. 모바일과 동일하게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여 컴퓨터 운영체제에 맞게 설치를 진행해주세요. 설치가 끝났으며 화면과 같이 창이 뜨는데요. 가입을 진행해주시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접속이 완료되었으면 유튜브 설명란 초대 링크를 클릭하여 통화방에 들어와 주세요. 통화방 채널 화면인데요. 왼쪽 음성 채팅 밑에 대기해주세요. 테스트를 클릭해주시면 자동으로 들어가져 통화를 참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통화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네, 구월 소통해주쇼 주제는 행복한 나날들입니다. 실현 가능할까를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자유로운 행복 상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최근에 가장 행복했었던 날. 그리고 두 번째, 앞으로 생겼으면 하는 행복한 날을 상상해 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엄청난 상상도 좋아요. 작은 상상도 좋고요. 네, 통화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위해서 오 분 정도 하게 되니까요. 이런 시간 제한이 있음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소통해주쇼는 사십 분 동안 이루어집니다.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사십 분까지임을 다시 한번 공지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해주쇼TV 애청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엔 더욱더 알찬 방송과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김혜주의 해주쇼 티비. 네, 유바유바. 유튜브 바이바이의 준말이래요. 유바유바. <laughs> 네, 감사합니다.